친구들 안녕! 혀니 유리튜브의 혀니에요. 오늘은 제가 짠! 헤이지니 지니의 공주 만들기 글라스 코디놀이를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 만들어 볼까요? Go go! 안에는 이렇게 글라스를 짤 수 있는 거와 글라스에 이거 이거 뭐냐 어, 어 이거 만들 수 있는 그 이거 데코인가? 그런 게 있어요. 그 여기 안에는 이런 게 들어있고 스티커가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걸 처음을 해보, 해보는 거라서 여기, 여기 뒤에 있는 설명서를 한번 보고 해볼게요. 어디 보자. 아, 펜던트는 그냥 혼자 하는 거네요. 저는요, 이 유니콘을 한번, 유니콘을 타고 있는 지니 지니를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지니. 자, 지니 지니의 머리는 분홍색으로 해볼, 해볼게요. 아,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아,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잠깐만요. 지금 잘 안 나와가지고 다시 짧게. 우와, 오, 되게 많이 나온다 이거 어떡하지? 자, 머리를 칠을 해줄 거예요. 머리를 예쁘게 핑크핑크로 칠을 해주었습니다. 어머. 왕관도 예쁜 노란색으로 칠 끝. 조금 손에 같은데 묻으면은 그냥 손 씻으면 돼요. 그러니까 걱정 no no! 오. 터지겠다. 집중해야 합니다. 집중. 공부 열공할 때처럼. 어, 여기는 잘 색칠을 아주 예쁘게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하얀색으로 유니콘을 색칠을 주겠습니다. 어, 하얀색 맞나? 자, 자, 유니콘도 색칠을 해주겠습니다. 자, 하, 하얀색으로 유니콘을 제가 색칠해 주었습니다. 하늘색으로 옷을 다시 색칠을 해요. 하늘색으로. 여기 하늘색으로 옷을 다시 한번 색칠해 줍니다. 이 선택을 꼼꼼히 해줘야겠죠? 퍼져라. 이쪽도. 다시 이번에도 노란색을 사용해 볼게요. 지금 저는 이렇게 손에 묻었어요. 괜찮아요. 씻으면 되죠. 노란색으로 다시. 생각보다 빨리 끝나네요. 하늘색으로 여기에 조그만 해주고 여기를 보라색으로. 자, 여러분 여기 테두리도 완성을 했습니다. 완전 정확하게 완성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마르려면 여섯 시간을 말려야 하니까 다음 화에서 말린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 영상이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